지금까지 농약을 한 번도 안 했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했을 것 같은데.
<laughs>
다양한 상품들을 또 파는데
네, 건강에 관련돼 있는 물건들이에요.
건강에 관련된.
여기 빵이 기가 막힙니다.
빵이 이건 정말 너무 맛있더라고요. 미쳤다리.
<laughs> 안녕하세요. JB가든센터 해피트리 이기영 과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산들소리라는 곳에 와봤는데요. 여기가 어디인지 한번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원장님.
서울에서 제일 가까운 태릉 불암산 자락에 있는 산들소리 테마파크입니다. <laughs>
남양주 중심부에서 10분 정도면은 금방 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위치상으로도 정말 좋지만은 서울 이런 가까운 외곽에 이런 곳이 있는지 저는 몰랐어요. 여기를 불암산 앞마당을 그냥 수목원으로 꾸며놨다.
여기를 한 24년 전에 이쪽에 처음 왔을 때는 여기가 거의 배밭이었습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식물을 심고 가꾸기도 하면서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거가 지금까지 농약을 한 번도 안 했다는 것입니다.
<laughs> 농약을 안 했다고요?
예, 24년 동안 무농약입니다.
한 번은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왜냐면은요, 나무를 하는 사람으로서 농약 없이 나무를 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꿈에 했으려나? <laughs>
그렇죠.
정말로 힘든 일입니다.
저도 이 농사를 지으면서 보니까 도저히 안 하고는 안 될 정도로 좀 심각하게 이 여러 가지 해충들이 있더라고요.
음.
네.
그런데 몇 년 안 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그러한 먹이 사슬이 만들어져서인지 이 해충들이 상당히 없어지더라고요.
어쨌든 여기 있는 나무들이 지금까지도 몇십 년간 살아온 나무들이 여기 지금 있습니다. 보면은 이런 나무들이 계속 버틸 수 있었다는 거는 아마도 각자의 뭐 내성이 또 생겼을 거고, 너무 약을 쳐버렸으면 오히려 못 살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우리 산들소리는 타이틀이 뭐냐면 숲에서 숨쉬는 산들소리입니다. 그래서 숲에서 숨을 확실하게 쉬려면은 뭐가 필요해요? 농약도 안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 오게 되면 공기가 좀 상쾌한 편이라고들 많이 합니다.
공기가 정말 달라요.
여기가 또 계속 변하게 될 겁니다. JB 가든센터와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좋은 꽃들도 계속 심어가면서 새로운 포토존도 계속 만들고요.
아. 네. 아, 네네.
서울 시민분들이 다가설 수 있는 그런 수목원이 되도록 저희가 또 한번 꾸며보는데요. 한 바퀴 같이 돌아보실까요?
네.
예.
제가 놀랐어요. 이게 뭔가 싶었는데 부추라고 하더라고요.
부추네.
부추. 예. <laughs>
그래서
아, 여기 우리 토종 부추인 것 같은데요?
예, 부추 중에서 영양부추.
예, 예, 토종 부추입니다.
부추 꽃이 또 이쁘다고 들었어요.
예, 부추꽃이 피게 되면 지금도 조금씩은 남아있는데, 아주 장관입니다. 예, 예, 예.
메밀처럼.
여기 또 포토존도 따로 만들어 놓으셨고, 제가 아까 여기 사전 미팅을 좀 했었는데 저쪽으로 가면은 또 염소도 키우고 계시고 연못도 있고요.
음.
여기 한 바퀴 산책로가 있는데 다 도는데 거의 1시간 정도 걸립니다.
만보 산책.
만보 산책길이라 하고 거의 여기 뭐 무릉도원입니다, 사실.
이 식물에게 사랑을 주시는 우리 실장님.
실장님!
또 만나 보려고 제가 생각했었는데 여기 실제로 관리를 정말로 많이 해주시잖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번 산들소리에 대해서 한번 이 얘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지나가면서?
아까 원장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24년 동안 무농약으로 했기 때문에 들어오심과 동시에 다른 도심에서 못 느끼는 그런 청아한 공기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시원해. 아스파라거스가 이렇게 크면 조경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네네네.
여기에 보니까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식용할 수 있는 것들로 또 조경도 같이 하시는 것도 굉장히 많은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 심어진 수국들이 가든라이트 시리즈하고 PW 수국들이 이제 막 심겨졌습니다. 약간 오셔서 그냥 쉼터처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아나벨 수국도 스트롱 아나벨, 핑크 아나벨, 루비 아나벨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앞으로 조금 1년, 2년만 지나면은 굉장한 또 수국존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구나.
조경 힐링 마켓, 힐링 카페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발벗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와.
와, 여기 밑에보다 훨씬 더 크네요.
여기다 걸면 저 시집 갈 수 있나요?
<laughs> 다양한 상품들을 또 파는데
네, 건강에 관련돼 있는 물건들이에요.
건강에 관련된.
저희가 저기서 자연 치유를 하다 보니까 또 오시는 분들이 또 이런 것들을 또 필요로 하시기도 하시고 또 저희 프로그램에 이런 걸 또 접목해서 같이 진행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프로그램 소개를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혹시?
저희가 이제 치유 프로그램이라 그래서 하루 체험 프로그램도 있고 한 달, 3개월, 1년 이런 식으로 해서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암 환우님들이나 아니면 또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오셔서 여기서 이제 자연을 느끼면서 또 힐링을 하실 수 있게끔 치유를 하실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에요.
뒤에 보시면은 족욕을 하면서 바깥에 이런 풍경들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남양주에 안 그래도 좋은 소식이 있죠. 10월 3일부터 6일까지 경기정원박람회가 열립니다.
예. 예, 남양주 수변공원 그 근처에서 크게 부스를 맡아서 판매도 하고 새로운 신종 수국을 이제 예약해서 직접 거기서 방문하시는 분한테 나눠주기도 하고 행사도 하고 그러니까 꼭 오세요.
네네. 네네. 음, 음, 음.
그때 또 오셔서 직접 보시고.
네네. <laughs> 기대됩니다.
특별한 special guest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음,
아, 그거는 이제 비밀, 완전 비밀인데 여러분이 이제 오셔서 보시는 방향으로.
비밀입니까 아직? 아, 알겠습니다.
음.
혹시 안 오실 수도 있잖아. 갑자기 아파서.
<laughs>
그러십니다.
예.
제가 들었는데 바로 옵니다.
네네.
음,
시대를 풍미했던 그런 캐릭터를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바로 그래서 오시면은 굉장히 다채로운 행사가 될 것 같아요.
예, 지금도 풍미하고 계시고. 예. 맛있는 아까 그 빵 들고
네네.
여기 빵이 기가 막힙니다.
빵이 이건 정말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음.
저런 재밌는 데도 있어요.
저런 거를 저희 원장 선생님이 좋아하셔요.
야,
조금 좀 아기자기하고 창의적인 것들.
그러니까 예술가십니다.
예.
예술가.
<laughs> 음,
여기 보니까 곳곳에 텐트장도 있고 그늘막도 있고 의자도 있고
예, 예.
쉬라고 그렇게.
쉴 수 있는 공간, 저거는 뭐 하는 건가요?
저희가 여기는 맨발 체험장이에요. 그래서
맨발
아,
걷는 곳이거든요.
체험장이요.
그래서 지금 조금 숲이 우거지긴 했는데 풀이 많기는 한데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하는 식으로 해서 치유 목적으로 저희가 네네 네네 <laughs> 요런
네. 아, 이거 가을에 오시면 너무 좋아하시겠다.
저기 뒤에 보면은 저희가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지만은 암석 위에 벤치가 있습니다. 전체를 볼 수 있는 공간이겠죠?
네네네 전망대입니다.
아, 전망대구나.
저희가 예, 예.
제가 여기를 둘러보면서 드는 생각인데 이 넓은 부지를 뭔가 이렇게 조경으로 완전 다 꾸며놓기는 사실 불가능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자연에 어느 정도 맡기되 그거랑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조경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마 그라스 존들로 이렇게 꾸며 놓으면은 여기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네.
한층 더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많이 날 것 같아요.
오, 저 산 보세요. 미쳤다리.
<laughs> 심심하지가 않아요.
그러네요. 계속 바뀌어요.
뭔가 계속 달라지고 컨텐츠들이 계속 생겨납니다. 이거는 뭔가요?
이제 허장골이라 그래서 누워서 이제 이렇게 다리를 올리고 이렇게 흔들었을 때 허리를 잡아주기도 하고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맞아. 내장에 아주 좋습니다. 내장 운동에.
네. <laughs>
요 안에 또 계곡도 있다고 들었는데 계곡,
네네. 계곡 저 끝에 쪽으로 가시면 있고 여기는 약초원이라 그래서
아,
네.
이제 약초 위주로 해서 심은 곳이에요.
아, 그렇구나.
이쪽으로는. 예.
약초요.
와, 혼자 공부했는데 삼립국화라고 있습니다.
오, 다음에 저에게. 네, 맞습니다.
기가 막혀요.
<laughs> 네.
그게 왜 안 보일까요?
네. 키가 좀 크죠.
네.
저희가 이제 심었었는데 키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이렇게 잘라놨어요.
아, 근데 진짜 그리고 가을까지 그 잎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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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보기엔 황석천 배우님 여기랑 되게 콜라보가 잘 맞는 것
<laughs> 그죠. 잘 맞으실 것
맞습니다.
같은데요?
제가 잡초에 대해서 너무 공부를 혼자 많이 해가지고.
같아요. 어.
네.
저희 그래서 거의 심는 것들이 약초 위주로, 야생화 이런 거 위주로 좀 많이 심거든요.
맞아요. 네네네. 다 이뻐요.
저 진짜 한 끗 차이인데 저기는 완전 도시예요.
와, 야,
근데 여기 뒤를 보면은 완전 자연 불암산 그 자체입니다.
너무 달라. 여기 이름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야누스.
야누스 <laughs> 어떤
야누스?
낮과 밤.
뜻인가요?
다른 이중적인 걸 가지고 있다 이거죠.
이중적인 느낌. 맞습니다. 그만큼 여기가 도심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힐링을 할 수 있는 곳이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뒤에 식당이 있는데 지금은 밑으로 옮기셨다 하지만은 여기도 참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저 뒤로 넘어가면 계곡이 있는 거겠죠?
아,
네네, 맞습니다. 여길 따라 가시면 계곡이 있습니다.
이거 독일 가문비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어떻게 이게 여기 있지?
야, 이런 건 우리나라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것들인데.
근데 엄청 커요. 이 불암산이 바위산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평평한 바위들이 많고, 그래서 아주 쉬기에 아주 좋고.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숲도 볼 수 있고 힐링도 할 수 있고 식사도 할 수 있고 카페도 있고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공연도 하고 방송도 하고 농장도 하느라고 너무 지쳐 있었는데 여기 진짜 어디 놀러 가고 싶었거든요. 한 번도 못 놀았어요. 근데 일부러 힐링하러 어딜 여행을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바로 들었어요.
네.
들어오자마자 공기가 다릅니다.
남양주에서 점점 더 이제 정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번에 10월 3일부터 6일까지 경기정원 박람회도 열리잖아요.
네.
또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남양주, 서울 근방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더우시죠?
제가 닦아드렸어요.
돌아보시면은 다른 이런 수목원이나 정원처럼 아름답고 또 이렇게 정갈하게 가꾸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그렇지만 저희가 최소한 이렇게 오셨을 때 자연을 친화적으로 느낄 수 있게끔 야생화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 심으면서 굉장히 오시면 매력적인 곳이에요.
맞아요.
제가 여기에 심취해 있는 이유도 이런 거친 듯 하면서도 세심함, 하나하나를 정말 아, 이게 그냥 가꾸어진 게 아니라는 거를 오셔서 보시면 느낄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네네.
그런 걸 조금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약을 전혀 안 쳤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 숨을 편안하게 쉬시면서, 네, 어떤 독도 없기 때문에 독이 없는 곳입니다.
네네네. 네네.
앞으로도 이런 곳들 많이 소개시켜 드리면서 JB가든센터도 이런 좋은 곳에 더 좋은 식물들을 함께 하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남양주 경기정원박람회 10월 3일부터 6일까지 제가 언제나 있을 예정입니다. 많이 오셔서 박람회도 보시고 저랑 얘기도 하시고 좋은 애들도 많이 구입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